의정부시는 내년 한 해 백 년 먹거리 구상을 가시화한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천십구 년 의정부시 정책 방향을 안병용 의정부시장에게 들었습니다. 이상범기잡니다.
안녕하세요, 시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올해도 이제 한 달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 이천십구 년도를 준비할 시점인데요. 의정부 예산을 살펴보니 일조를 넘었습니다. 예산 편성 시 어느 분야에 무게를 두었습니까?
네, 균형 예산이라는 의미로 이제 수입과 지출을 어, 이렇게 이제 오버되지 않게 균형 예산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분야별로는 어, 거의 모든 시가 그렇습니다만 이 복지 예산으로 이제 투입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이제 도로와 교통 이런 분야에 또 이제 한 칠백억 정도, 어, 그다음에 이제 뭐 교육 분야에도 이제 한 삼백억 정도, 행정 분야에도 또 한 사백억, 이렇게 해서 아무래도 중점이 드는 거는 어, 주민의 이제 복지 부분과 특히 이제 교육 부분에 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산을 보면 의정부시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다소 이 짧은 시간 인터뷰라서 모든 걸 거론할 수는 없는데요. 내년도 의정부시 대표적인 변화를 꼽는다면 어떤 걸 들 수 있을까요?
네, 저 뭐 선거 때 팔삼오 또는 뭐 의정부의 백년 먹거리 완성하겠습니다 그랬는데 그 중심되는 사업이 고산동의 이제 문화복합융합 단지가 정부의 최종 승인으로 어 지금 토지 보상에 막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곳에 이제 뭐 케이팝 클러스터라든가 뽀로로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그 문화 공간과 어 또는 이제 음식물 테마거리 등으로 해서 어 총 민간 자본까지 해서 일조 육천억이나 투자되는 어 거대한 사업이 이제 시작이 막 됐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대부분의 이제 미군 부대가 떠나가는 자리에 희망을 어 설계하고 있는데요. 미군 부대 두 곳이 완전히 철수가 됐습니다. 이제 씨앗이라고 이사단 본부가 아, 올해 이제 철수가 돼서 내년부터는 어, 국가나 도의 지원으로 국가주도형 안보 테마공원이 본격적으로 이제 가동이 되고요. 어, 캠프 잭슨이라는 곳도 어, 이미 폐쇄됐는데 그것은 이제 세계적인 어, 아트센터가 이제 구상이 돼서 정말 이제 시민들께도 약속을 하고 또, 어, 백년 먹거리의 이제 설계가 아, 당장 내년부터는 시동이 걸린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미군 반환 공여지 개발을 계속 언급을 하시는데요. 만약에 미군 공여지 개발 다 마무리되면 의정부는 어떤 모습일까요?
그것이 육십사 년 동안 의정부에 그냥 뭐, 어, 대한민국에서 제일 많은 여덟 개나 있었어요. 근데 정말 한 개도 남김없이 다섯 개가 이미 갔고 올해 이미 세 개가 다 철수가 됐습니다. 그 이유가 미군 부대가 있었던 이유가 대한민국에서 의정부가 가장 요충지고 가장 아름다웠기 때문에, 그러나 안보에 이제 양보를 할 수밖에 없는 세월이었는데 정말 이 보석 같은, 어, 미군 부대의 땅이 반환됨으로써 정말 우리 의정부는, 어, 경기 북부의 중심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중심이 아니라 세계에 자랑할 수 있는 정말 희망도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확신하고 그 계획을 착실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다가오는 이천십구 년 음, 의정부시가 한 단계 더 성장하는 도시가 되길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